그러니까 이게 오케이 존인데 공이 <clears throat> 요렇게 한 공 일 센티미터가 안 물리가 있잖아.
네.
그러면 오케이 주는 거라고.
뭐,
한 개 없어.
네.
오늘 주제는 뭐를 하고 싶은가 하면은 오케이. 오케이 존.
오케이, 저는.
음.
퍼팅 오케이.
퍼팅 했을 때
네.
오케이를 땡그랑 해가 쓰는 사람이 있고,
음.
그 다음에 한 자루 딱 하는 사람도 있고, 한 자루.
일 미터.
그 다음에 그립 안쪽까지 딱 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사분의 일 쪽 요거 한 뼘 요거 오케이 하는 사람도 있고, 다 달라.
음,
자, 한번 따라해봐. 명랑 골프.
명랑 골프.
명랑 골프.
명랑 골프가 뭐고? 더블 까든지 오비 까든지 네 개 안 하는 거.
아,
그거는 뭐 대충 오케이라 근처 가면 열받을 필요 없잖아.
네.
근데 그거를 음료수 한 잔도 네 개 안 하는데 빡빡 우리가 요 안에 들어가서 찾아가는 사람이 있다고.
아,
그럼 천 원짜리라도 치든지.
음,
그래서 이제 내 말이 다 맞는 건 아닌데, 명랑 골프 치면서 막 빡빡 우리가 요 공 한 자루 했는데 요 삼 밀리미터 모자란다고 오케이 안 주거든.
네. 음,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러면 백 개 치고 백이십 개 치는 사람은 한 자루 넘어도 오케이를 줘야 돼.
어,
왜냐? 선수 사기 진작에 문제가 있다.
음, 맞아요.
내가 지금까지 필드를 가면서 며칠 전에 그 댓글이 뭐고 그거 뭐지 그거 어, 조인해서 올려놨는데 내가 억수로 나쁜 놈으로 인, 인식되어 있는 댓글이 많더라.
조인? 네.
어, 왜요?
이런 걸 알려줬는데 원장 생각이 잘못됐다 하면서. 그건 나중에 이야기하고. 그래서 이게 오케이를 할 때 또 필드에 가면 오케이 존을 흰 분필가루로 흰 모래로 이렇게 만, 그게 모래거든.
네. 네, 그려놨잖아요.
그래 놓은 데도 있어.
네.
그러면 거기서 공 한 개 바깥에 있잖아. 명랑 골프는 아침에 새벽에 네 시에 일어나가는데 아무리 명랑 골프라도 한번 물어보자. 지금 구십다섯 개 치는 우리 은경이나 자네, 자네가 백이십 개 치면 기분 좋더라.
아니요. <laughs> 사기가 뚝 떨어질 것 같아요.
물, 물론 기분은 안 좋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룰은 좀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아무리 명랑.
그러니까 이게 오케이 존인데 공이 <clears throat> 요렇게 한 공 일 센티미터가 안 물리가 있잖아.
네.
그러면 오케이 주는 거라고.
뭐, 그냥 대충 캐디가 아- 알아서 오케이 해주시던데.
어. 그러면 이게 집에 와서 백삼십 개 치고 엔진을 밟고 오면 차도 안 나가.
아, 그렇죠.
성질을 나가지고.
백삼십 킬로미터로 밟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짜증 날까?
성질이 나가지고
백삼십 킬로미터로 <laughs> 막 하면서.
아, 아, 네.
오면서 즐거운 마음이 하나도 없는 기라.
예.
어느 정도 대충 오케이 줘가지고 구십팔 개 치면 기분이 덜 나빠.
네.
내 경험 이야기하는 거라. 원수 전일도 없는데 왜 일 센티미터 안 되는데 오케이를 안 주냐. 그럼 공을 백 개씩 넘어치는 거야.
다, 다 그러시던데.
두 번째, 백 개 이상, 구십다섯 개 이상 친 사람하고 갔을 때 막 산 비탈에 삐딱하게 걸려가 소나무 뒤에 있는데 그걸 꾸역꾸역 쳐고 앉았는 거지.
빼락하시던데요.
빼락해도 치는 놈들이 있다고.
아,
저, 저보고 이야기는
그거는 민폐 중에 상민폐를 니 그러나
아, 진짜요?
그냥 치죠.
민폐 끼치는 거라고. 그러면 그거는 매너 좋은 게 아니고 민폐 끼치는 거라고.
아, 네.
왜 민폐냐? 본인들 생각할 때는 노타 치니까 문에는 좋다고 생각했지만 세 명이 다 그래도 팔십 대나 싱글 치고 있는데 너 하나 때문에 가지를 못하고 서희가 대기하고 앉았나.
음, 음, 맞아요.
뒤에서는 네 명이 아가 보초 쓰고 있잖아. 빨리 가라고. 그래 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지. 앞뒤로 전세를 내가 철학하는 거지. 돈 더 주고.
음,
평균 칠, 팔 분인데 앞뒤 팀으로 돈을 앞에 거 쌩 까고 주면은 그 팔 분을 내가 쓰면 되거든. 우리 팀이. 그 돈 백만 원 주면은. 그러면 그래 쳐도 되지. 그럼 죄 없는 캐디가 막 무전이 오는 거지. 빨리 안 온다고. 일 부, 이 부, 삼 부가 나가는 시간이 있는데 이해가 나 이제.
음, 음.
그게 민폐라 하는 거야.
그래도 딱 치더라도 막 다른 사람처럼 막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딱 보고 막 몇 초 내로 그냥 확 치니까 그렇게 민폐는 아닌 것 같은데요.
알지?
그렇지 않나요?
민폐지. 두 번째, 고수들은 알거든. 저 분명히 나무 맞아. 열 번 치면 아홉 번. 그거 맞고 눈 빼는 거라. 그 눈 다치면 누가 사고 네가 네 눈 빼가 줄래?
아, 음, 음.
빡 하고 뒤로 오는 거 경험해봤다. 나무에 맞고 앞에서.
뭐 그냥 다 빼고 치니까 경험 있어요.
경험 안 해봤나?
저는 아직까지도 그런 일은
본 것 같은데요.
네가 쳤잖아.
맞다, 맞다.
대구시시 가가지고 그 이십 미터 앞에 소나무 하나 있는데 그냥 때려가 빡 맞고 네 앞으로 튀어왔잖아.
제가 친 동반자가 친 하여튼 예, 라운딩 할 때 한번 있었.
파파이브 롱홀에서 눈 뺀다고.
아,
꼭 공은 있잖아. 사람만 들어가. 신기하고 놀랍게.
음.
그러면 또 이제 공이 모래에 빠져가 있는데 백삼십 개 치는 게 거리가 이백 미터인데 삼 번 웃어가지고 막 모래에서 계속 들고 때리고 앉았는 거지. 그냥 연습한다고.
음,
또 같은 동반자들이 뭐라고 하느냐.
네, 네.
싱글 치는 사람들은 그 옆에 내놓고 쳐세요. 이렇게 하는데
음,
구십다섯 개, 백 개 치는 사람은 야, 돈 내고 한대 연습해봐야 된다 하면서 나도 삼 번 우드가고 빵크에서 안 맞는데 막 백 개 치면서 계속 치고 앉았는 거지.
음. 그럼 시간이 너무 제대로.
세 사람이 다시는 안 갈라 하는 거지, 그 사람은.
음,
이해가나 이제는.
그리고 캐디들이 뭐라고 하느냐. 비 오는 날 쓰리백을 만나잖아. 고수 서희를 만나잖아.
네.
오동 같지? 있었지?
네.
뭐라고 이야기하도록 해줘라.
뭐 조상의 그거네.
어, 삼 대가 어쩐다고.
공이 예, 삼 대가 뭐 덕을 쌓아야 뭐 이게 된다 하면서
덕을 쌓아야.
비 오는 날 쓰리백으로 가는 거는 고수들 서희가 비 오는 날 쓰리백으로 치는 거는 조상 삼 대가 덕을 쌓아야 거기 한번 만난다 했어.
네.
이게 무슨 의미고 저게.
모르겠네.
비 오는 날 포백에 백돌이면 막 그럴
반 죽어버린다 하잖아. 비 오는 날 포백 백돌이 너희 오면 완전히 어, 반 미쳐버려.
네. 아, 캐디 입장에서.
이해가나 이제.
네.
진행 조금 빨리 가고 그게 그렇게 캐디들이 감사하는 거야.
네. 음.
그러면 반대 입장으로 역지사지로 생각해보면 알지. 삼십오 도 되는데 채 열 개씩 들고 십팔 홀에 뛰댕길라 해봐라.
힘들.
올라갔다 내려갔다 또 백 개 치는 사람들은 공도 저 로스트볼 오백 원 주고 사왔는데 저 밑에 안에 공 주워 오라 하는데 미치는 거지 캐디. 오늘 이런 방송 나오면 캐디 좋아하겠습니다.
어.
공키퍼는 스무 개 잃어버려 가져와야지.
그래서 그냥 오백 원짜리 저거 가지고 한 거 제발 좀 찾아오라 하지 말고, 찾으러 가다가 독사 물린 건 우리 경험도 많이 하거든.
각 팀마다 로비나고. 어, 진짜.
공 찾으러 독사 물리버려.
어, 독사주의 있더라고, 독사주의.
오백 원짜리 찾으러 가다가. 있다니까. 진짜로 나는 봤어. 독사 물린 거. 뱀에 물린 거. 아, 오케이 하다 이 거리가 아픈데 다시. 그 이제 오케이 땡그란 거릴 때까지 누구나 치고 싶지.
네.
그러면 땡그란 것들로 치려고 하면 그래도 팔십 초반이나 싱글 치는 사람 너희가 쳐야 앞뒤 팀한테 지장을 안 주는 거지.
음, 네.
앞뒤 팀. 자기 주어진 시간이 칠 분인데 안 그러면 국회의사당 가가지고 거리를 십오 분을 널리 돌라고 어이싸 어이싸 이거를 좀 해. 나도 땡그란 거릴 때까지 좀 쳐보게. 그래서 막 삐딱한 데서 치고 싶으면 제후 자네 같은 경우는 어디서 하느냐. 파서리 가가 삐딱한 데 나누고도 쳐보고 디비저 가도 쳐보고 거기서 연습해가 오라 하는 거지.
아, 네. 맞아요.
거기 가서 필드 같이 이십만 원씩 내고 돈 치는데 거기 와서 연습하려고 하지 말고 거기 와서 이해가 가나 이제.
많아요.
그러고 그 삐딱한 데서 친다고 그거 한 개 친다고 경험 백날 쳐도 연습 안 된다.
근데 그게 이게 명랑 골프는 그렇지만 그래도 돈이 백 원, 이백 원 돈이 걸리면은 그거는 좀 그렇게 해야 돼요.
기분만 잡쳐버리는 거야. 아니지. 고수가 내려놓고 치세요 해주잖아.
음.
아, 그래요?
고수가 내려놓고 치라고 배려를 해주잖아. 말 안 해주면 쳐.
그럼 네 개가 걸리잖아. 어, 구십 개만 치면, 구십이면 상당히 잘 치거든. 구십 개만 치면 그냥 놓고 쳐야 되는 거야.
음,
그럼 이제 너희가 합의를 할 때 디보선 빼놓고 칠래, 우짤래?
음,
빼놓고. 그러면은 십 센티미터 옆에 내, 내놓고 쳐도 되고, 아, 오늘은 노타치, 눈물이다. 눈물이다가 뭐고, 저거 나면은 십 분도 돌려주는 게 없는 게 눈물이거든. 눈물이다 하면은 절대로 노타치. 도로에 있어도 노타치.
음,
내명 룰이 중요, 중요하거든. 골프장 룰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음.
너희가 그래 정했으면 도로에도 그냥 쳐야 되는 거야.
아, 동체가 다 베리잖아요.
그럼 베리면은 한타 먹고 옆으로 옮길게요. 한 자로 옮겨야지.
아, 네.
거리 먹고. 말해줄 게 많은데, 아, 그러고 이제 네 개를 해도 백 개를 치도 이제 저, 저 삼 피터 있는데 옆에 내놓고 치기로 했는데 그 공을 페어웨이에 갖다 던져놓고 치는 사람들이 많은 거야.
아, <laughs>
그런 옆으로 그 도로에 있는 걸 봐주면
음, 네. 약간 게 아니에요.
요거 드라이브 한 자루입니다. 정해놓고 치는 거지. 그럼 요 안에까지만 밖에 못 옮기는 거지. 이런 걸 안 정해놓고 치면은 저는 매너 없는 새끼. 아니지. 십 센티미터 옮긴 놈도 옮긴 놈 거고 두 자로 옮기는 거는 똑같은 거지. 두 자로 옮기는 거.
음,
그래서 그런 거를 정해놓고 치는 게 좋다 하는 거지. 지금까지 한 말 중에 질문할 게 있으면 해봐라, 지영아. 니는 공철 많이 댕기니까.
근데 이제 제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생각해요. 이제 도로에서 있는 거는 사실 이제 차가 고가니까 좀 빼더라도 나머지에서는 제가 막 그냥 막, 막 치는 편이거든요. 근데 치면은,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조금 일을 좀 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성질이 급해서 해도 다 빨리 치거든요.
음,
음,
근데 처음에는 이게 막 어느 정도 헤맸는데 시간이 딱 지나니까 그것도 이제 몇 번 해보니까 요령이 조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언덕이나 비탈이나 반각 긴 거나 할 때는
네.
네,
필드 가서 연습하려고 하지 말고 비싼 돈 내고 파서리 가서 그거 만 오천 원 주면 되는데 그거 가서 시큰 쳐보면 돼요.
네,
거기 가서. 사고 낸다 하는 거지.
음.
그러면 이제 이게 치는 사람들은 어디로 튈지 이거를 구십 개, 백 개 치는 사람들은 잘 몰라. 채가 다쳐서 이거를. 그런데 고수들은 저 사람이 있으면 어디로 튄다 하는 걸 대충 알거든. 경험을 많이 가. 근처 안 가는데 고수 중에 성질 급한 사람이 있어. 지공 치려고 앞에 가는 사람이 있거든. 그거 빵 맞아버리는 거지.
아,
진짜.
근데 저는 골프 이제 최고 얄미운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아마추어니까 딱 걸면은 사실 이렇게 끝까지 딱 잡아야 되는데, 이랬는데 요게 딱 걸리니까 요 이제 요렇게 싹 해서 이제 오케이 이러는 사람 보면은 <laughs> 조금 얄밉더라고요.
그거 이야기 해줄게.
이게.
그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간단 말이에요?
볼컵이라 여기가 딱 걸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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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렇게 걸, 걸면 여기 있지.
예,
예.
그럼 오케이지.
모자라니까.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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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봐라, 공이, 공이 딱 사 센티미터 차이 나잖아.
예.
네.
양심 불량하는 거지, 이거는.
오.
근데 이런 거는 번트로 하는 게 매너가 있는데.
아, 그래서 시작을 할 때
네.
네.
컵에 걸어서 그 자진납세하는 거라. 안 그러면 채가 일 인치 긴 사람이 있고 짧은 사람이 있거든.
아, 그래요?
네.
응.
어, 아.
그건 몰랐네요.
그러면 이제
아, 나는 이게 몰랐네.
일 인치 긴 사람이 있고 이 인치 짧은 사람도 있거든.
음, 맞다. 키, 맞다.
네.
피팅.
기타.
그러면 그거를 한 자루를 했으면 억울해도 어쩔 수가 없는 기라.
아.
억울해도 어쩔 수 없어. 안 그러면 채 네 개를 대가지고 라인을 끊는 수밖에 없어.
음, 근데 보통 이렇게 다 동그라미 있던데.
뭐 천 원짜리 공 치는데 그 뭐, 그걸 뭐 냉정하게 줄을 긋고 이래. 그래 되는 거지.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어도 딱 보면 우리 같은 경우는 사실 돈을 꽂고 이런 건 괜찮은데 내 자존심이잖아요. 딱 이래갖고 내가 몇 개 쳤느냐. 근데 다른 사람도 이제 우리 이제 삼지대 경쟁 사람이니까 보이지 않는 자존심이 있으니까 <laughs> 그 돈은 꼬라도 점수에서 이겼다 이런 게
네. <laughs>
음,
아,
아, 말 나오니 그러는데. 그 맨날 저는 사람들은 천 원짜리라도 맨날 저니까 안 할락하거든. <clears throat> 그게 좋은 경우도 있고 나쁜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 저 A라고 하는 구장에 다음 주에 시합이 열리면 우리가 공 치다 보면 프로가 그 연습 라운딩을 하러 오는데 거의 조가 안 맞으니까 일반인한테 쪼이내가 들어온 경우가 있거든. 그러면 우리 여가 투어 뛰는 젊은 프로인데 이래 너 이래 걸리있다 쳐. 야하고 공칠 공을 이제 다음 주에 시합을 하니까 연습 라운딩을 하는데, 아니 젊은 사람이 공을 억수로 잘 치고 대단하네요. 요 다음 주에 시합하러 와서 연습 라운딩 한다 이러거든. 그러면 그 중에 하나 용감한 사람이 뭐라고 하느냐. 한도 이십만 원 정해놔놓고 천 원, 이천 원 칩시다 이렇게 한다고. 한 사람이. 프로는 절대로 그 말을 안 해.
아, 그치. 자기 프로.
백 퍼센트 이기니까.
네.
한도 이십만 원 정해놔놓고 천 원, 이천 원 합시다 이렇게 한다고.
그럼 프로한테 그냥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래 너 다섯 명한테 한번 물어볼게. 내가 그래 말을 했다.
네.
중재자로.
네.
그러면 너 너희가 투어 프로 인류하고 공을 텔레비 나온 사람 치는데 한도 이십만 원이면 백 퍼센트 다 꼴거든.
그렇죠.
너 같으면 그 게임에 참석하나 안 하나? 솔직히 이야기해.
참, 참석하고 배우면 된,
아니 간단하게 대답해.
안 할래요?
안 하고 너는 너는
저는 찬성해요.
그래, 안 할게.
너는 어. 자, 자네는 안 한다 하고 여기는 한다 하고
네.
네.
여기도 안 한다 하고 안, 나는 해.
이십만 원 적어놓으면 무조건 해. 백만 원 적어놓으면 안 하고. 이게 생각이 달라. 그래서 안 한다 하는 사람들은 사업을 하면 안 돼요.
아,
그냥 선생님 해야 돼요.
네.
무슨 말인가 하면 사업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한다고 하는 확률이 구십 퍼센트인 이유가 저놈하고 공을 짚은데 요거 일당 주려고 하면 백만 원 줘야 되잖아, 기본.
음. 그 배울 수 있다는 거지.
박세리 그 챔피언하고 공 치려고 하면 이천만 원이라 하더나 천만 원이라 하더나 들리는 소문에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그러고 그 유명한 골프 중에 정말 멋있는 여성분 있잖아요. 안신애 프로.
아, 예.
그거하고 치려고 하면 들리는 말에 맞는 건지 아닌지는 확인 안 해봤는데 오백이라 하잖아.
음,
그러면 여기는 일부 투 뛰는 유명 프로니까 이 사람하고 공 치려고 하면 이거 이백 줘야 되거든.
음,
그러면 아마추어들이 이 댓글 달아놨는 거 보니까 프로하고 돈 주고 미쳤다고 치나 이카거든.
음.
그러면 나오나 콘서트 하는데 그건 씨발 노래하는데 미쳤다고 오십만 원 주고 그러거든.
네.
나오나니까 가는 거라고.
네.
콘서트 그거 나오나 들어가는데 한 얼마씩가요? 한 십만 원 가요? 얼마나 가노?
십몇만 원 아니에요?
보통 십몇만 원 그렇게
십몇만 원.
그래 이십도 하고 그러지.
예, 예.
그거 들어가면 막 강당에 모이면 오천 명씩 만 명씩 되지.
네.
음,
그러면 요새 우리 집사람이 싸이 흠뻑쇼를 하는데 나는 뭐 홀딱쇼 하는 줄 알았거든.
네.
흠뻑쇼.
<laughs>
물, 물 흠뻑 젖는다고.
흠뻑쇼가 뭐고 하니까 가가면 막 물을 다 뒤집어 쓰고 다섯 시간을 아 하고 왔다 하더라고. 그게 저, 저 구석에 앉았는데 십오만 원이더만.
같이 가셨어야죠.
음, 재밌대요.
근데
나는 내가 하는 거는 가도 구경하는 건 안 가. 그래, 그거 봐라. 그 만 명이 가가지고 홀딱쇼인가 흠뻑쇼를 보잖아.
네.
그러면 야는 대한민국의 등수로 따져가지고 삼십 등에 들어가는 사람이라고.
음,
그러면 서울대학교 들어가는 것보다가 더려운 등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네.
그럼 이 사람은 투자를 십오억을 했는 사람이라고.
음,
근데 이십만 원 준다 하는데 왜 안 쳐?
해야 되죠.
팔십만 원 버는데 공치는. 생각이 서로 다른 거지. 나는 팔십만 원 벌, 다 끌어줘도 팔십만 원 버는 거야. 왜냐? 평생 못 보던 기술을 구경하니까.
음,
텔레비에 보는 거를 실제로 그 퍼터부터 해가지고 막 공이 팍 떠가는 미국 피지에이에 나오는 시합, 시합을 직접 구경할 수 있으니까. 난 무조건 해버려. 그래서. 안 하는 사람은 저런 게 왜 묻냐고.
음,
그럼 이 사람은 사업을 하면 망하는 거야. 무조건 회사 생활해요.
네.
사업을 하면 망하는 이유가 사업이 된다 하는 백 퍼센트 확률이 있나? 없잖아.
뭐 몇 프로의 가능성이 보잖아요.
오십 퍼센트, 일 퍼센트 확률 가지고 하는 게라. 그러니까 몇백억 갖다 던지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이게 맞다 저게 맞다는 답은 없어.
음,
나는 무조건 해. 왜냐? 팔십만 원 벌어버렸으니까. 최하로. 예를 들어서 재수가 좋아가지고 박상현 프로나 김, 김효주 프로가 연습 나온 데 왔으면 김효주 프로는 일 인당 백만 원 줘도 안 철락할걸?
음,
세계 챔피언이니까. 안 철락하지. 그래서 이게 네가 맞다 내가 맞다는 아니라.
음,
그래서 자기 성향대로 하는데 나는 한다에 한 표, 안 한다에 한 표. 그러면 이제 이런 남편하고 살면 아내는 안전하지. 평생 망할 길이 없지. 응. 고생도 안 하고. 그러나 반대로 생각하면 얼펑덜펑한 우리 같은 놈하고 살면 되면 대박, 머슴 두세 명 데리고 살고 안 되면 쪽박 가는 수도 있으니까 <laughs> 어느 게 정답은 없다.
음,
오동아, 그죠? 그래서 끝으로 그 오케이는 그렇게들 오케이 좀 정해놨으니까 어, 사람들이 야, 씨, 저런데 그 돈이 문제가 아니고 다 줘야 이만 원인데 돈이 문제가 기분이 문제지 하거든 사람들이.
네,
나는 그거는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백 퍼센트 돈이 문제야. 돈이 문제 아니면 이런 거 오케이 다 줘버리지.
그렇죠.
근데 사람들은, 혹자들은 돈이 문제가 아니고 기분이 절대 나빠서 안 한다고. 그럼 돈 안, 없을 때는 기분 안 나쁘거든. 돈이 다 천 원이도 돈이 문제. 쳐보면 오케이 잘 주다가 천 원짜리도 천만 고면 오케이 주고도. 그래서 그 말을 돈이 문제가 아니고 돈이 문제라.
음,
그래서 요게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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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댓글 중에 하나 꼭 읽어줘야 될 게 하나 있어가지고 요게 어 내가 많이 놀랬는 게 그 회원권에 대해서 그 옛날에는 투자 목적으로 사는 게 많았다고.
음, 네,
아 이게 막 저 분양할 때 그때는 분, 부도가 안 났거든.
음, 네,
분양할 때 막 오억에 사놓으면 십억도 가고 이랬거든.
음,
십 년 이후로 내가 알기로는 회원권 사는 사람이 백 명도 아니라 천 명 중에 딱 일 퍼센트 정도만 투자 목적으로 살 확률이 그것도 십 퍼센트밖에 없고 거의 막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밤새도록 구구구 구 퍼센트가 지가 공 치고 싶은 자리 그 시간대에 치고 싶어서 회원권을 사고, 두 번째는 맨날 이십오만 원씩 주고 사다가 오만 원이나 칠만 원 내고 치려고 사는 사람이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구 퍼센트라.
어, 네, 네, 음,
투자 목적으로 안 사.
음.
투자 목적으로 되지는 않는데 부도 팡팡이 나는데.
아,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지금은 투자 목적으로 사는 분이 거의 없어요.
아.
법인카드 사는 거는 접대 목적으로 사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여기 적어놨는 거 보니까 열 가지로 적어놨는데 일 번 요거만 하고 마치자. 의사 전달이 중요하다. 회원카드 있었을 때 n분의 일 해주면 제일 좋고 해주기 싫으면은 의사 전달이 중요하다.
음, 음, 음,
저 파미가 원래 십팔만 원인데 회원 한 명 가면은 십삼만 원에 철 수 있으니 가실랍니까?
음.
의사 전달이 중요하다.
아, 그러면 다 십삼만 원인 거예요?
그렇지.
네 명이 가면, 한 명이 다 끼면 십삼만 원이 되는 거예요?
없으면 십팔만 원인데. 어. 그렇지. 십, 겨울 되면 십일만 원까지 떨어져요.
아,
더, 더 겨울 되면 한 팔만 원 더 떨어집니다.
음,
그러면 이제 그걸로 만족하는 분도 있고, 그거는 원래 받는 거고, 니 거까지 n분의 일 해서 하는 사람도 있고, 이거 맞다 저거 맞다 없어요.
네. 음,
참고로 하시고, 두 번째는 음, N빵 안 해줘도 잘못은 없다.
음,
법에 백 퍼센트 해주라고 하는 거 없어요.
음,
그 다음 이건 내 말이 아니라 적어놔는 게 읽어주는 게라. But N빵 해주는 게 진리다. 인간관계상.
음,
음. 그 다음에 회원권이 있는 분들은 좀 여유가 있으니까 있는 사람이 베푸는 게 좋다.
음.
그 다음에 이게 또 중요해. 오 번. 누가 불만이 있고 안 맞으면 욕하지 말고 안 가면 된다.
<laughs> 맞아요.
아주 명쾌하게 적어.
지금 얘기했는데. 네, 맞아요. 마음 맞는 신랑이 사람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솔직히 동반자 혜택만 받아도 만족한다.
음,
지 혼자 가면 십팔만 원 줘야 돼.
그러니까 할인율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그 다음에 이것도 중요해. N빵 아니라 N빵 할애비를 해줘도 한 군데 가는 거는 싫다.
아,
아,
근데 요 부분은 이제 어떤 게 있느냐. 그러면 회원권이 세 개, 네 개 있으면 이쪽 저쪽 가는데 한 군데를 만 번을 가도 좋다, 나는.
네. 저도 좋은데.
왜 좋으냐? 만 번을 가도 공이 지자리 떨어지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갈 때마다 서리를 느낀다.
새로운, 갈 때마다 새롭던데.
차라리 대구시시나 팜이나 좋은 골프장이 있으면 이쪽 저쪽 다 가보고 싶은데 신생구장이나 덜 좋은 골프장은 가면 하, 퍼트도 내 맘대로 안 가지, 잔디도 없지, 맨바닥이지, 괜히 했다 생각 한번 들어본 적 있어 없어?
음, 있어요.
아, 저도 그런 있죠.
나쁜 데 가서.
있어요, 있어요.
음.
특히 겨울에.
그래서 좋은 골프장은 맨날 가도 재미있다.
음,
이제 다 됐어.
더 나쁜 건 엠빵 안 해준다고 욕하는 거는 제일 나쁜 사람이다. 해주면 좋은데 안 해주면 마음에 안 들면 안 가면 돼.
음,
그렇죠.
어. 그 다음에 결론은 미리 언질해주고 대화하고 자기 의사에 맞게 동반 라운딩 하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음. 근데 N빵이 뭐예요?
n분의 일.
뭐에 대한 N분의 일이에요?
회원권이 예를 들어서 그냥 가면은 이십만 원에 쳤고, 회원 그 좀 싸게 치는 걸 n분의 하면은 십팔만 원에 칠 수가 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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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십팔만 원.
그걸 N, N빵이라고 해요.
음. 그래 되는 거지. 그래서 요게 이 말도 다 맞는 건 아닌데, 그 해주면 제일 좋지, 있는 사람이 베푸는.
음,
그럼 안 해줄 때는 사람이 좋으면 가는 거고, 기분이 나빠서 안 가면 못 가는 거고, 그러는 거고. 그러고 좀 골프장을 한 군짜리 계속 가면 지겨운 면도 있지만 골프를 조금만 쳐보면 일 년에 삼백 번을 가도 안 지겹다.
맞아요.
맨날 산이 좋으니까.
네. 풍경이 자꾸 바뀌잖아요.
그래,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다 바뀌니까. 그래서 오케이 존 같은 경우도 정해놨으면 무조건 반자로 공이 삼 밀리미터 모자라면 뭐라고 해야 김 거의만 천장도 들어가게 돼요.
음, 음,
이게 오 밀리미터 모자라면 내기를 하면은 절대로 천 원짜리라도 하면 오케이 안 줘.
음,
그래서 그게 돈이 문제가 아니고 아니고 전부 돈이 문제.
음.
프로하고 칠 때는 프로의 그 신세계, 그 멋진 구경을 실제로 나오나 공연 돈 주고 가는 거, 홀딱지,
음, 음,
흠뻑쇼.
범벅쇼도 그 만 명이 돈 주고 가는데 바로 코앞에서 손잡으면서 그 기가 막힌 거를 구경할 때는 이십만 원 이래주면 팔십만 원 딴다.
음.
엄청 즐겁게 생각하면은 무조건 하게 되고, 아유 저 붙으면 저런데 저 새끼들 정신병자이라 그걸 왜 쳐? 이러면 평생 이런 화려한 걸 구경을 못하는 거지. 그건 자기 선택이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아. 그래서 골프를 사랑하시는 골프 내 인생 회원님과 골프 여러분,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참고만 되게 됐으면 좋고, 아, 하나 빠져먹은 거 이거 정말 좋은 게 골프장에 그 바깥
그늘집.
음,
음,
그렇지.
비싸도 예를 들어서 뭐 국밥 한 그릇에 이만 원인데 바깥에보다 두 배 비싸잖아.
음,
이만 원 줘도 다시 가서 또 먹고 싶은 골프장 국밥집이 있고,
음. <laughs>
음,
만 원인데도 먹기 싫은 골프장의 국밥집이 있어요.
네, 네.
위에 생각하는 거다.
있을 수 있죠.
네, 맛있는 데는 뭐 맛있고 맛없는 데는 맛없고 예.
그러겠죠.
어.
근데 거기가
골프장마다
이거는 이제 어느 골프장을 이야기하면 안 되니까 오동하고 모 골프장에서 교수님하고 항상 나와서 밥을 먹었는데 모 골프장 갔더니 가격 대비 너무 푸짐하면서 눈이 막 화려하게 밥상이 나와서 우리 오 선생이 원장님 나가지 말고 거기서 먹으면 안 되겠습니까? 그런 골프장도 있더라. 또 어떤 골프장, 야 오동아 먹고 가자. 원장님 비싼 거는 고사하고 맛이 안 돼서 나가자 하는 골프장도 있고.
네. 음,
그래서 이게 골프장 안에서 식당을 하시는 대표님들은 조금 더 받는 거는 조금 무방하지만 음식질을 최상으로 높이고 더 받는 거는 그렇게 당상이 없으니 음식질을 바깥에서 맛보는 음식을 올려놔 놓으면 주변 식당에서 보다는 더 장사가 잘 되면 가격도 내려 안 가겠나 싶어요. 그래서 오뎅을 천 원이라고 많이 사 먹고 오뎅 하나에 삼천 원이라고 안 사 먹는 게 아니라 바깥에서 오백 원짜리 맛하고 골프장에서 삼천 원짜리 맛이 네 배 다섯 배 좋으면 그 오뎅 먹지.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도 골프장 대표님들께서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면서 마칩니다.
좋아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피자 먹자 오동.
네.
아, 이게 씨발 피자가 터지겠다. <laughs> 좀 이게 도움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다.